안녕하세요. 메이커 멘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보 모터로 자동문 만드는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서보 모터는 아두이노 시뮬레이터 구성 요소에서 다음과 같이 생겼고요. 제어를 위한 선과 전원과 그라운드를 연결해서 코드를 넣으면 동작합니다. 이 부분은 PIR 센서였었죠. 그러니까 뭔가 사람의 움직임이 감지되면 그때 알려줄 수 있는데, 움직임이 감지됐을 때 서보 모터를 통해서 문이 열리거나 닫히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럼 서보 모터는 어떻게 동작하냐면, 내부에 모터가 내장돼서 기어를 통해서 원하는 각도만큼 회전할 수 있는 이 모터가 서보 모터입니다. DC 모터처럼 고속으로 회전하는 그런 장치가 아닌 원하는 각도로 회전했다가 다시 되돌아왔다가 그렇게 사용하는 장치인 거죠. 그럼 서보 모터를 가지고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서보 모터를 통해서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장치인데요. 여기에서는 서보 모터의 기어 쪽에 실로 연결을 해서 한쪽 방향으로 회전하고 반대쪽 방향으로 회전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서보 모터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하나는 원하는 각도만큼 회전하는 방식이 있고, 다른 하나는 이것과 같이 한쪽 방향으로 회전하고 다른 쪽 방향으로 회전하는, 그러니까 360도 회전하는 서보 모터가 있고 180도 회전하는 서보 모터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사례는 360도 회전하는 서보 모터이고요. 한편으로는 로봇 팔에 서보 모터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서보 모터 두 개를 이용해서 하나는 로봇 팔이 좌우로 회전하고 다른 하나는 잡아줬다가 놓았다가 하는 장치에 서보 모터 두 개가 쓰여진 거죠. 로봇 팔을 만들 때에도 서보 모터가 쓰여지고요. 가변 저항으로 회전을 제어한 겁니다. 다른 사례로는 이렇게 자동차의 조향장치에도 사용이 됩니다. 방향을 제어하는 거죠. 좌우로 가는 방향을 서보 모터를 통해서 제어할 때도 사용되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로봇이 움직이는 데에도 서보 모터가 활용이 됩니다. 로봇의 팔과 다리를 제어하는 거죠.
보시면 팔과 다리를 움직여서 춤을 추거나 아니면 앞뒤로 이동하거나 회전하거나 그런 것들을 서보 모터를 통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초음파 센서라든지 터치 센서 등을 이용해 가지고 좀 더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할 수 있는 거죠. PIR 센서와 서보 모터를 활용하면 자동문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시뮬레이터에서 한번 구성을 해보시죠. 틴커캐드의 편집 화면으로 이동해서 아두이노 구성 요소와 breadboard를 배치하고요. 서보 모터와 PIR 센서를 사용하겠습니다. 5V 전원과 그라운드를 연결하고 서보 모터에도 전원과 그라운드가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서보 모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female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직접 연결하셔도 되고요. breadboard에 직접 꽂는 방식은 아닙니다. PIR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나와 있어서 breadboard에 직접 꽂을 수가 있지만 서보 모터 같은 경우에는 female 타입이라서 뾰족한 부분을 여기다가 꽂아야 되는 거죠. 오히려 전선을 이렇게 연결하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맨 위에 부분을 신호선 9번 핀을 이용하고요. 9번, 디지털 9번으로 연결을 하고 나머지 파워는 전원 부분, 그라운드는 마이너스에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PIR 센서는 신호는 7번 핀에 연결하고요. 전원은 플러스에, 그라운드는 마이너스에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회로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코드를 작성할 차례입니다. 블록 코드에서 텍스트로 변환하고 핀 모드로 9번은 출력이죠. 그리고 7번은 입력입니다.
서보 모터를 제어하려면 원래는 PWM을 통해서 duty cycle을 조절했을 때 특정 각도로 회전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조절하면 원하는 각도로 조절하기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서보 모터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는데요. 라이브러리는 시뮬레이터에서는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라이브러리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고 서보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서 이 부분 Controlling Servo Motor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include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아니면 직접 타이핑을 해주셔도 됩니다. 샵 include servo.h라는 내용을 통해서 라이브러리를 추가한 것입니다. 내장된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별도로 zip 파일이나 아니면 라이브러리 매니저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는 것이 아닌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을 설치할 때 함께 설치되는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핀 모드를 설정해 주기 때문에 우리가 setup 함수에서 직접 할 필요는 없고요. 라이브러리에서 클래스 이름, 그리고 instance 변수 이름 이렇게 선언을 해줍니다. 전역으로. 그리고 setup 함수에서는 myservo.attach라는 method를 통해서 몇 번 핀에 연결했는지를 선언해주면 되는 거죠. 지금 현재 9번 핀에 연결했기 때문에 9번으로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루프 함수에서는 detect라는 정수형 변수로 digital read PIR 센서의 7번에 연결된 PIR 센서의 값을 가져와서 만약에 detect가 high면 뭔가 움직임이 감지된 거죠. 그랬을 때에는 서보 모터를 움직일 때에는 instance 변수명, 즉 myservo.write라는 함수를 써서 여기다 각도 값을 적어주면 됩니다. 90도만큼 회전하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감지되지 않았을 때에는 myservo.right 0도로 이동하게끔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동작하는지. 실행한 상태에서 PIR 센서를 클릭하면 움직일 수 있는 물체가 나타나고요. 움직이면 서보 모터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다시 움직이지 않을 때 되돌아가고, 움직이면 90도로 회전하고, 그렇지 않을 때 원래대로 되돌아가는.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가능하면 이렇게 서보 모터로 각도를 회전한 다음에는 약간의 delay 시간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100밀리초 정도 delay 시간을 줘서 원활하게 움직이는 동안 잠깐 지연을 시켜주는 거죠. 그렇지 않고 루프 함수에서 굉장히 빠르게 동작할 때 delay 함수가 없으면 원활하게 동작하지 않고 뭔가 이상하게 동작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보죠. 이 부분을 제가 주석으로 만들어 놓고 무조건 회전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90도로 회전하게끔 실행을 해보면 각도 값이 뭔가 바뀌어야 되겠네요. 90에서 뭔가 다른 값으로 바뀌거나 했을 때 90도에서 0도로 다시 바꾸고 다시 90도로 바꾸고 이렇게 각도 값을 차이가 나게끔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해보면 뭔가 이상하죠. 동작하는 게. 그래서 원하는 각도로 이동할 때까지의 시간을 어느 정도 주셔야지 동작합니다. 왜냐하면 기계적으로 이동할 때까지 지연 시간을 통해서 움직이고 나서 그 다음에 명령을 내려야지 원활하게 동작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서보 모터를 쓸 때에도 어느 정도 지연 시간을 줘야 할지는 테스트를 통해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서보 모터 자동문 만들기 실습을 실제 아두이노 보드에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PIR 센서와 서보 모터, 그리고 아두이노 보드와 breadboard입니다. 서보 모터는 다음과 같이 female 타입으로 연결선이 구성되어 있고요. 끝에는 모터를 기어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꽂아서 회전할 수 있죠. 색깔로는 갈색이 그라운드고요. 빨간색이 전원, 주황색이 신호선입니다. 신호선은 디지털 9번 핀에 연결하겠습니다. PIR 센서의 전원과 그라운드도 연결하고요.
디지털 입력은 7번 핀에 연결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회로가 구성이 됐고요. 동작시키기 위해서 아두이노 보드와 컴퓨터를 USB 케이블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코드를 복사해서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에 붙여넣기 하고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임이 감지되면 이렇게 서보 모터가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리얼 모니터로 움직임이 감지되는지 여부를 체크할 수 있는데요. 0일 때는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을 때고요. 1일 때는 움직임이 감지될 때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핀이 4개인 초음파 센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